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좋은 대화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대화는 인간관계의 기본이자 사회생활의 필수입니다. 하지만 대화를 잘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상대방과 의견이 다르거나 오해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좋은 대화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대화의 품질을 높이고 관계를 개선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대화 습관은 무엇일까요? 저는 다음과 같은 5가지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것입니다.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듣기입니다. 듣기란 단순히 귀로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의도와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면 상대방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할 수 있고 신뢰감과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반면에 상대방의 말을 끊거나 방해하면 상대방은 소외감과 불안감을 느끼고 대화에 참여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것은 좋은 대화 습관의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습관은 욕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욕이란 상대방을 모욕하거나 공격하는 말입니다. 욕은 대화의 목적과 방향을 흐리고 대화의 품질을 낮추고 대화의 결과를 부정적으로 만듭니다. 욕은 상대방에게만 해로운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도 해로운 것입니다. 욕을 하면 자신의 인격과 품위를 떨어뜨립니다. 따라서 욕을 하지 않는 것은 좋은 대화 습관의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습관은 예의를 갖추어서 상대방에게 반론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대화에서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대화를 피하거나 무조건 따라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상대방을 공격하거나 비난하는 것도 아닙니다. 의견이 다르더라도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의를 갖추어서 상대방에게 반론을 제기해야 합니다. 예의를 갖추어서 반론을 제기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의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의를 갖추어서 반론을 제기하면 상대방은 자신의 의견을 표현할 수 있고 더 나은 결정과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의를 갖추어서 상대방에게 반론을 제기하는 것은 좋은 대화 습관의 세 번째입니다. 네 번째 습관은 감정이 격앙되었을 때는 잠시 대화를 멈추는 것입니다. 대화에서 감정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감정은 대화의 동기와 목적에 영향을 줍니다. 감정은 대화의 즐거움과 흥미와 재미와 만족과 행복을 증가시킵니다. 하지만 감정은 때로는 대화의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감정이 격앙되면 대화의 목적과 방향을 잃고 대화의 품질을 낮추고 대화의 결과를 부정적으로 만듭니다. 감정이 격앙되면 상대방을 공격하거나 비난하게 됩니다. 따라서 감정이 격앙되었을 때는 잠시 대화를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대화를 멈춘다는 것은 상대방과의 연결을 끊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하고 대화의 목적과 방향을 다시 확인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따라서 감정이 격앙되었을 때는 잠시 대화를 멈추는 것은 좋은 대화 습관의 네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상대방을 가르치려고 들지 않는 것입니다. 대화에서 지식과 정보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지식과 정보는 대화의 내용과 근거와 논리와 결과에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자신이 아는 내용을 지나치게 드러내고 싶은 나머지 상대방의 상황이라든지 성향은 무시한 채 아는 것을 신나게 떠들기만 한다면 그 누구도 당신과 대화하고 싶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 또한 상대방에 대한 무례이며 존중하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상대방을 가르치려고 들지 않는 것은 좋은 대화 습관의 다섯 번째입니다. 이러한 습관을 생활화한다면 여러분들과 대화하는 모든 이들이 여러분의 대화를 즐거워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